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카탈로그 다운로드 완료. 올바른 시리즈 선택 방법 설명드릴게요. 지금 시작으로 접속부, 스터드 및 작은 보관 와셔로 이루어진 일, 사 회전이 현재 존재하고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그러므로 카탈로그에서 세 부분을 지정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고객들은 카탈로그를 훑어볼 때 주로 receptacle을 찾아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콘센트는 어떤 시리즈를 사용할지 결정할 것입니다. 또 다른 이유는 어떤 시리즈인지 결정하는 것입니다. 경량, 중량 또는 중간 중량 시리즈가 필요한 경우에는 저희에게 연락 주십시오. 각 시리즈의 시작부터 강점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천 뉴턴은 백 킬로그램입니다. 일, 사 회전이 얼마나 긴장을 유발할 수 있는지. 그중 가장 인기 있는 시리즈 중 하나는 중형 작업용 차량, 작은 주택 시리즈입니다. 시리즈 초반에 나타나는 것은 다양한 장착 가능성, 선택의 다양성, 다양한 선택의 가능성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당신은 섹션으로 이동합니다. 여기로 이동하세요. 저는 그 수납함에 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거기에는 숫자 유형, 유형 A, 유형 B가 있습니다. 한번 타입 번호를 알면 receptacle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 섹션으로 이동한 다음 공식 옆에 어떤 공식을 사용해야 하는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테이프 유형 A는 이 공식을 사용하며 일반적으로 상단 패널에 위치하게 됩니다. 플러스 당신의 프레임은 총 두께를 만들어내며 이는 총 두께입니다. 그럼 당신은 당신의 수납함 유형으로 이동합니다. 우리는 방금 A를 수용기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상상해 보세요. 보여줄게요. 당신은 총 두께가 오 밀리미터 되었으며 이는 사 점 육과 오 점 삼오 사이의 범위에 해당합니다. 이 정보를 확인해 보세요. 추가로 이 정보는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스터드 길이 번호 육을 선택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좋아요. 만약 당신의 값이 딱 오 점 삼오에만 있는 거라면 더 긴 스터드를 선택하세요. 좋아. 그러면 스터드 길이 번호 여섯을 선택한 것으로 가정해 보세요. 나는 지금 스터드 섹션으로 갑니다. 여기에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날개 머리에 슬롯을 넣거나 노릇한 머리를 넣거나 그리고 그런 다음 선택하세요. 재료에 따라 원하는 부품 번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S로 끝나면 스테인리스 스틸입니다. N로 끝나면 니켈 도금입니다. 하지만 표준 부품은 아연 도금된 강철 부품입니다.
그리고 그 번호만 입력해 주세요. 따라서 아연 도금 부품의 전체 부품 번호는 엠 티 에이치 티 엘 에스 식스 제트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모든 정보가 완전히 입력됩니다. 이제 당신은 학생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미 용기를 선택했습니다. 잊지 마세요. 보존 와셔 섹션으로 가야 합니다. 지금 가야 합니다. 빠뜨리지 말고 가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옵션이 있습니다. 디자인 옵션입니다. 그리고 어떤 보존 와셔를 사용할지 선택하십시오. 팔십 퍼센트 사람들 보존 와셔 지정 잊어버립니다. 잊지 마세요. 우리는 우리의 엔지니어링 팀 함께 있습니다. 도움 준비 중. 이메일 보내주세요. 계산 다시 확인, 패널 두께 전달해 주세요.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